제가 볼 때 현대 뮤지컬의 스타일, 현대적인 의미에서 뮤지컬의 어떤 포맷 그 자체를 갖다 결정한 사람이 앤드류 로이드 웨버. 근데 그게 이번 스쿨 오브 락에도 나타나는 것 같아요. 통상적으로 자기 스타일을 반복하는 스타일, 복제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끝없이 어떤 형태의 변화를 주고 가장 완벽한 스토리텔링에 맞춘 음악, 이야기 줄거리에 맞는 음악을 한다는 게 웨버 음악의 핵심 같아요. 그중에 Stick It to the Man, 권력자 맞서라. 사실 그 음악은 그 영화 스쿨 오브 락의 부분적으로 나와요. 사실은 뮤지컬스럽게 완전히 그 곡을 갖다 revision, 개정한 거예요. 개장. 진짜 천재성을 다시 한번 느끼고 믿어지지 않는 정도의 그 어린 친구들이 아주 훌륭한 연주력을 선사하는데 뮤지컬스럽게 자기답게, 그러나 무엇보다도 관객들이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변화가 필요했을 거예요. 저는 그게 아주 뛰어나다고 생각해요. 저는 가장 <laughs> 놀라운 대사가 캣츠의 그 메모리라는 작품을 두고서 이건 누가 쓴 거야? 이거 작곡 접으라고 해. 웨버식의 여유인데 그런 것까지 감안하면서 관객들을 즐겁게 하려고 하는 것. 그게 음악에도 고스란히 나타난다는 거죠. 스쿨 오브 락에 더 점수를 주고 싶은 게 영화가 먼저란 말이에요. 그래서 영화에 대한 인상을 갖고 있는 사람도 많고 아마 저작권을 갖다가 허락받기가 너무 어려울 정도의 락의 명곡들이 쏟아져 나온단 말이에요. 잠깐 잠깐이라도. 영화의 그 음악이 뮤지컬로 올 수가 없을 거다. 정말 말년에 또 한 번 솜씨를 과시하는 그런 작품이 나왔다고 생각해요.